안녕하세요. 이천십칠 년 PCT 하이커 윤상태입니다. 어, 제가 피씨티를 끝낸 지 삼 년이라는 시간이 훌쩍 지났는데요. 어, 피씨티에서 정말 잊지 못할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. 음, 평생 같이 우정을 나눌 수 있는 외국인 친구도 사귀, 사귀었고요. 어, 곰도 봤고요. 방울뱀도 보고, 눈 위에서 자기도 하고, 얼음장 같은 강물을 건너면서 정말, 어, 몸이 얼 것 같은 느낌도 받았습니다. 어, 제가 회사를 다닐 때는 사실 할까 말까 고민만 하며 하지 못한 경우가 많았습니다. 그리고 나서 좀 후회하는, 음, 타입이었는데요. 이 피씨티를 하고 나서 어떻게 보면 저의 틀을 깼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아직 앞으로 더 많은 틀을 깨야 될 것 같지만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, 음, 피씨티든 어떤 다른 계기를 통해서, 어, 틀을 깰 수 있는 시간을, 어떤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 틀을 깨고 나서 삶의 어느 순간 길 위에서 만나길 바라겠습니다.